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이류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진입니다.
자, 저희 7강 시간인데요.
럭키 세븐이네요.
네, 하지만 오늘은 또 많은 분들이 조금 까다롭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어법에 나왔어요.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괜히 이제 시작할 때 많은 분들이 겁먹는 그런 부분이 오늘 7강에 나왔는데요.
아, 저는 만나서 반가웠는데.
<laughs> 그쵸, 了.
<laughs> 네.
우리 뭐 할 때 배웠었죠, 了는?
우리 완료할 때.
그렇죠.
네.
완료형 할 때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모양과 발음은 똑같지만 이제 다른 의미로 쓰이는 그 了예요.
아,
그래서 아마 이제 이 了가 용법이 다양하다 보니까 또 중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꽤나 오래 공부하신 분들도 뭐 문장을 이렇게 딱 맞닥뜨렸을 때 좀 혼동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럴 수 있죠.
오히려 너무 많이 알면은?
네. 그래서 사실은 전혀 어렵지 않고 뭐 구분하기도 사실은 간단하니까 오늘 가볍게 시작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어법 복기 전에 단어 먼저 봐야겠죠?
와, 진짜 짧네요, 오늘.
네, 오늘 좀 수월하게 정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 친구 나왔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朋友.
朋友.
여자친구 생각나는데요.
그죠?
女朋友.
그죠, 女朋友. 이 朋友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중국어를 모르는 사람들도 간혹가다 이제 들어볼 수 있는 그런 단어라서 꽤 익숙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朋友. 이거 원어민 발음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朋友，朋友，朋友。
자, 그 다음 단어 날씨라는 표현이에요. 일단 어떻게 발음하죠?
여기 天.
그쵸, 天. 근데 생각나시죠?
근데 우리 天气.
네, 天气. 사실 기본적으로 날씨라고 표현할 때 天气 훨씬 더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날이라는 뜻이에요.
네. 아, 우리나라에도 날씨 어때?
그래서 네, 네, 그렇죠.
날이 어때?
그래서 뭐 우리도 아, 날 너무 추워졌다.
아,
뭐 오늘 날이 덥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딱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날씨를 표현하는 단어가 이제 天 그리고 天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어, 이런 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우리말이랑 정말 흡사한 부분이 많아요.
네, 뉘앙스가 진짜 닮았네요.
그쵸. 신기하죠? 자, 天 한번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天，天，天。
자, 그 다음 단어 맑다, 날씨가 맑다, 뭐 하늘이 맑다 이런 뜻인데요. 어떻게 발음하죠?
晴.
그쵸, 晴. 우리 이 발음 많이 연습했죠? ing 발음이요.
<laughs>
잉. 자, 하늘이 맑다라는 뜻이고요. 뭐 쉽게 말해서 날씨가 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날씨가 개다.
아, 날씨가 개다.
그쵸. 결국에는 뭐 맑아졌다, 개어졌다 이런 의미인데요. 그래서 조금 전에 봤던 天이랑 단어랑 이제 연결시키면 天晴.
징, 天晴.
그쵸. 이렇게 되면 이제 날이 맑아졌다는 의미가 돼요.
아, 치응 티엔이 아니라,
晴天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제 보통 예를 들면 이제 날이 개었네 뭐 이런 표현할 때 오늘 이제 배울 了랑 합쳐서 天晴了.
네.
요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쵸.
아,
이제 오늘 이제 날씨가 단어에 나왔다 보니까 이따 저희가 예문 연습할 때 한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습을 해볼 텐데 그때 아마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볼까요?
晴，晴，晴，
자, 그 다음 단어 비라는 단어는 오늘 계속해서 지금 날씨와 관련된 단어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어떻게 발음하죠?
위, 위,
그쵸? 雨. 자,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발음은 간단한데요. 땡땡이 발음, 그거만 좀 주의를 하셔야겠죠. 자, 그럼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비가 내리다, 우리 어떤 동사 쓰면 됐었죠?
시야,
그렇죠. 아래 하자 쓰면 된다 그랬죠? 下雨.
시야위.
그래서 下랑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 보니까 위산,
네. 그쵸. 雨伞. 우산 할 때도 이 글자 나왔었죠. 자, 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볼까요?
雨，雨，雨。
자, 그 다음 단어 시간이라는 단어예요. 자, 시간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时间.
그렇죠. 时间.
궁금한 게요.
네.
우리가 点도 배웠고, 그다음에 小时, 小时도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죠. 小时. 네. 네.
얘네가 다 조금씩 다른 거죠?
그쵸. 너무너무 좋은 질문인데요. 일단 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시각을 표현할 때 뭐 몇 시 몇 분 할 때 그 시였죠.
아,
그래서 시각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종의 양사라고 기억을 하셔도 돼요. 어떻게 보면 시간을 세는 양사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자, 그 다음에 小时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양을 표현하는 애죠. 그래서 뭐 나는 뭐 중국어를 5시간 공부했어요. 저는 밥을 1시간 동안 먹었어요. 할 때 그 시간. 그럼 时间 같은 경우에는 뭘까요?
맞아요.
혹시 감이 좀 오시나요?
그럼 이거는 시간이 아니, 시간이 어때? 아니, 근데 이상한데?
얘는 정말 말 그대로 시간이라는 그냥 명사예요.
뭐지?
예를 들면 뭐, 너 시간 있어?
시간?
아니면 나 시간 없어. 아, 시간이 좀 부족하다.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뭐 이런 느낌의 그 시간이죠.
어.
그냥 정말 담백하게 시간이란 뜻의 단어.
그러니까 点은 1시, 2시 이런 거고, 그 다음에 小时이건 2시간, 3시간.
그렇죠. 小时.
아, 지난번에 제가 3시간씩 공부한다 그랬는데 요즘은 2시간씩 하고 있어요.
그렇죠. 시간의 양이죠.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时间은 제일 그냥 평범한 그냥 딱 그 뜻의 명사죠.
음, 시간 있어? 시간 어때?
그렇죠.
오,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재밌네요.
어떻게 이 질문이 나올지 몰랐는데 정말 놀랬어요, 저. <laughs> 네, 그렇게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증이 많아서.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볼까요?
时间，时间，时间。
자, 그 다음 단어 바로 볼게요. 자, 이것도 계속해서 지금 시간과 관련된 표현이 나오는데 이르다란 뜻이에요. 때가 이르다. 어떻게 발음할까요?
早早
그죠? 早. 네, 그래서 뭐 뒤에서 또 연습을 하겠지만 时间早 하면 시간이 이르다는 의미가 되겠죠.
오.
원어민 발음 들어볼까요?
早，早，早。
자, 다음 단어. 우리 굉장히 익숙한 단어네요. 좋다라는 뜻이죠.
好很好<laughs>
그죠? 好. 그죠? 很好. 아주 좋다. 뭐 非常好 강조할 수도 있겠죠. 자, 좋다라는 이 好 글자는 앞으로도 뭐 계속해서 뭐 대답할 때도 뭐 오늘 영화 보러 갈래? 뭐 좋아. 이럴 때도 好 대답할 수 있고요. 우리 만났을 때 하는 인사, 누구나 아는 그 인사 어떻게 하죠?
你好吗?
중국어로? 그죠? 你好, 뭐, 你好吗? 안부 물을 때도 그런 식으로 好는 아마 지겹도록 보게 될 단어예요. 한자도 쉽고. 자, 바로 원어민 발음 들어볼게요.
好，好，好。
자, 다음 단어 뚱뚱하다.
되게 이미지가 연상되는 그런 발음인데요.
발음이 맞아요.
<laughs> 빵!
그죠? 胖.
팡!
몸이 뚱뚱하다, 뭐 몸집이 뚱뚱하다라는 표현이죠. 저도 항상 그 생각했어요. 발음이 되게 정말 그런 뭔가 네, 맞아요.
뚱뚱하다가 상상이 되는. <laughs>
느낌이 비슷하죠. 자, 원어민 발음 들어볼까요?
胖，胖，胖。
자, 다음 단어 키란 뜻이에요. 신장이라고도 말을 하죠.
个子.
그죠? 个子.
근데 약간 个子 보면은 이거랑은 다르지만 기자가 个子였나요?
네. 아, 记者.
찌죠. 맞아요. 그거 보면 항상 왕초보에서 서쌤이 찢어 막 이랬다고.
느낌이랑 비슷한가요? 네. 네.
<laughs> 그게 자꾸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laughs> 个子. 네, 키란 뜻이에요.
네.
이것도 뭐 종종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키 물어보고 답할 때. 네, 이것도 꼭 뜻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바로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个子，个子，个子。
자, 다음 단어는요. 높다 혹은 크다. 여기서의 제가 크다라고 말씀드린 건 이제 키가 크다라고 표현할 텐데요. 일단 어떻게 발음하죠?
까오.
그렇죠. 高. 이 한자를 보면 높을 고자잖아요. 우리가 그래도 꽤 익숙한 한자죠. 그래서 뭐 물리적으로 정말 뭐 건물이 높다 이렇게 높이를 표현하기도 하고 사람에 따지면 이제 키가 크다가 되는 거예요.
약간 그 생각도 했어요. 까오! 뭐 이런 크다 와 까오!
<laughs> 그러면 절대 안 까먹을 것 같아요.
막 이러면서 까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바로 앞에서 살펴봤던 个子랑 붙여가지고 个子高 하면 키가 크다.
크다.
이런 표현이 되겠죠. 사실 뭐 예를 들면 他很高 이렇게만 해도 의미가 통하긴 해요.
오, 크다고.
그는 크다. 그쵸. 사람한테 어쨌든 高를 쓰면 뭐 거의 키 얘기하는 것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간단하게 말을 해도 되고 중간에 他个子高, 뭐 他个子很高.
아, 그럼 코가 높다도 이까오를 쓰나요?
네, 그렇게 쓸 수 있어요. <laughs> 자, 이것도 个子랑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어민 발음 들어볼까요?
高，高，高。
자, 그 다음 단어 别 나왔네요.
뭐뭐 하지 마라.
그렇죠. 뭐뭐 하지 마라란 뜻이었죠.
别.
이거는 이제 앞으로 회화에서 많이 쓸 수 있는데요. 정말 뭐 약간 명령조로 말할 때 뭐뭐 하지 마 이거죠. 지금 정말 어울리지 않지만 갑자기 떠오르는 게 만약에 네, 뭐가 있죠?
저 있어요. 特别.
아, 特别. <laughs> 제가 예, 말하려고 했던 건 그거.
<laughs> 특별히, 특별히.
이제 공부하지 마. 이런 말은 제가 절대 하면 안 되지만 예를 들면 别
아, 学习, 学习.
习그죠? 别学习하면은 뭐 공부하지 마라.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그죠.
먹지 마라.
别吃 이렇게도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상황에서 이제 회화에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뭐 하지 마.
그럼 막 가지 마 이러면 别去 막 이래야 돼요?
그렇게 쓰면은 우리가 보통 예, 가지 마란 표현하고 조금 의미가 안 맞고요.
이상한가요? <laughs>
우리 그 느낌으로 말하려면 别走, 走라는 표현이 이제 또 있어요.
别走.
가지 마라. 뭐 네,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것도 가다는 뜻이에요?
뭐 别说 뭘까요? 우리 했었죠.
말하지 마.
그죠? 말하지 마. 别听 듣지 마. 别看 보지 마. 뭐 이렇게 되겠죠. 자, 别 다양하게 활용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别，别，别。
자, 마지막 단어가 벌써 나왔네요. 오늘 정말 짧은데요. 올해라는 뜻이죠. 금년.
今年,
네, 今年. 뭐 얘는 간단해요. 우리 今 보면은 아마 今天떠오르실 거예요.
今天, 오늘.
그쵸? 오늘. 거기 今 뒤에다가 이번에 날을 나타내는 天 대신에 年만 붙이니까 이제 올해, 금년이 된 거죠.
年. 지난해 그러면은 昨年.
일 것 같지만 去年이라고 해요.
아, 맞다. 去年이거 왕초보에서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때가 이제 去 원래 가다란 뜻이죠.
<laughs> 네.
이미 지나가 버린 연도라는 얘기예요.
去年.
그렇죠. 去年. 정말 좋은 포인트였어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리니까.
<laughs>
자, 今年 원어민 발음 들어보도록 할까요?
今年，今年，今年。
자, 이렇게 오늘 단어 굉장히 짧게, 예, 뭔가 너무 가볍지 않나요?
상큼하다.
한 3배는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수월하게 끝냈습니다.
<laughs>
이거는 아마 복습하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까지 알게 모르게 많은 단어를 했다는 거겠죠.
네. 그렇죠. 지금까지 많이 쌓아줘서 우리가 사실 예문이랑 이제 문장으로 연습을 할 때 계속 배웠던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굳이 정말 펼쳐보지 않더라도 앞에 부분을 아마 자연스럽게 복습되는 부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오늘 7강 단어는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어법 부분, 了. 어떻게 최대한 쉽게 저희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了. 잘 모르는 저는 그냥 了가 그냥 반갑네요.
네, 了가 그러니까 하는 일이 되게 많은 거죠, 중국어에서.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7강 두 번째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고요. 진희 씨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청취자분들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再见.
再见.